극강화 있으신가요?
나 도방할래, 씨.
궁극 강화 디지클론?
<laughs> 답답해서 미치겠다, 나 진짜.
궁극 강화 디지클론 있으신가요? 혹시? 어? 혹시 어디 쓰셨나요? 궁극 강화 디지클론.
아, 나 도방할래. 나 선언 도방할게요.
어? 아구몬이요?
씨발. 아, 나 미치겠. 나 도방할 거야. 말리지 마.
아, 혹시 머시풀에 마음에 담아두고 계셔가지고 혹시 쓰신 건가요? 계정 주인분? 네, 저 부활한 애용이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나 도방할 거야.
아, 오엑스라고요? 어, 잘하셨습니다. 오, 잘하셨습니다. 네. 어, 그거는 네, 어, 좋고요. 좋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뚜기니 크레니오몬 X한테 강화 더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아, 오, 오엑스 하신다고요?
아,
아, 근데 저는요, 저 뚜기님, 저는 크레니움몬 강화보다 차라리 오메가몬 X 강화를 하시는 게 더 추천하게 합니다. 왜냐면 기본 성능이 오메가몬 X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얘 사냥하시다 보면은 그거 X상체 에너지 계속 쓰셔야 될 텐데 많이 힘드실 거거든요. 이렇게 쓰시다 보면은.
도방해야지.
예, 오엑도 쓰셔야 되긴 하는데 기본 성능에 비해서는 오메가몬 X가 더 좋기 때문에. 아, 이거 언제 충전했는지 모르겠네 이거. 어, 까옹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총정리 할게요. 자, 이제 총정리. 자, 총정리 할게요. 일. 메인 퀘는 빨리 미실수록 좋습니다. 이거고, 이. 이제 메인 디지몬을 생각하실 때가 왔습니다. 네, 이분 다 있으십니다. 이분. 그 다음에 장비는요. 장비는 시월 삼십일 십육 주년 예상. 그때 기약 해저드 작년처럼 퍼줄 가능성 있습니다. 이거는 실은 실은 사냥하시다가 얻은 것 자주 쓰기 오십 개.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다음에 그리고 적중도 최소 이천 맞추기 스파이럴 대비 이거고. 네, 칠판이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저 비버님 계신가요? 비버님? 저 비버님 계신가요? 코카님? 계신가요? 현재? 네, 혹시 비버님 혹시 이따가 저녁 때 들어오시나요? 이거 제가 괜히 지금 급하게 했다가 너무 섬세하게 못 볼 것 같아서 그런데 이따가 저녁 때, 아, 어려우시다고요?
어.
그러면 이거 하고 이분 집행자님 보고 그럼 비, 비버님 계정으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비버님? 네, 확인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전체 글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전체 글로? 이렇게 하고, 자, 오 번은 이제 공격 강화 디지크론 최대한 모아주기, 현재 진행 중인 이피, 그리고 시즌 패스, 그리고 등등 이걸로.
예, 이거는 확률이거든요. 안 될 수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요, 캐시샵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기아 판매할 때도 있음. 근데 이거는요, 이거는, 이거는, 이건 십육 주년 때 무엇을 나눠주는지 보고 구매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육 번은 얼티메이트,
아, 답답해서 미치겠네. 아,
얼티메이트 이거죠. 생각은 하고 싶은 걸로 하시는 게 제일 후회 X. 네, 후회가 안 됩니다.
아, 진짜.
이렇게 됩니다. 현재 총정리 이분의 계정은 제 전체적인 걸 봤을 때 녹화 현재 이겁니다. 이렇게입니다. 뚜기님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지금 뚜, 계정 주인분 너무 정신 없으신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말을 천천히 해야 되겠는데, 어, 네.
그걸 안 해, 천천히 해야 되는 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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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터져.
어? 그럼 괜찮으신가요?
아, 아,
일단 이거 메인 캐릭터 일단 일 순위로 하시는 게, 예, 지금 제일 좋아 보입니다.
아, 속 터져.
현재 이거 저 혹시, 아, 그리고 감자님, 감자님이랑 감자님이랑 세이님, 제가 디코 링크 제가 알려드릴 예정, 예정이거든요. 지금 현재. 자, 먼저 보내드릴 예정이니 혹시 입장 가능하시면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디코 전용 만들었습니다. 네, 네. 세이님이랑 네. 감자님, 네. 제가 이따가 귓속말로 전해, 전달해 드릴게요. 아, 세이님, 제가 이따가, 이따가 제가 귓속말로 드릴게요. 세이님. 감자님도요. 일단 이거 메인 퀘스트 미시는 걸로 총정리입니다. 자, 이제 로그아웃 할게요, 이제.
자, 이제 저 비버님 계신가요? 자, 비버님의 계정으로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알려드릴 디코 게, 디코는요, 어, 구독